안녕하세요. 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어, 내일 공부할 종목들 하나씩 풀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전체적으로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 오늘 광복절 하루 쉬는 날이 중간에 끼어 있어서 어, 주축이 좀 깨진 한 주라 매매를 조금 조심스럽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모레는 신규 상장주 있다는 거, 그런, 그런 점 정도는 기억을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가장 먼저 볼 종목은 신성 쪽을 일단 초전도체주를 봐야 될 텐데, 신성델타가 거래가 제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얘의 흐름에 따라서 과연 다른 주들이 같이 같이 음, 어떤 모습을 보일 것인가를 판단을 해야 되겠죠. 뭐 얘 상관없이 뭐 파워로직스나 모비스, 뭐 덕성 같은 애들은 따로 움직일 건지, 아니면 델타의 흐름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판단이 들면은 델타 쪽을 일단은 먼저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초전도체 관심 있는 분들은 신성델타 테크를 일단 우선적으로 봐주시되, 아, 만약 흐름이 그렇게 큰 흐름을 타지 않는다라고 생각한다면 신성델타와 덕성, 파워로직스 뭐 이 정도만 묶어서 봐도 되겠죠. 다른 거는 다 여러분 다 알지 않습니까? 모비스나 서남 뭐 이런 게 있지만 실제로 뭐 서남 같은 경우는 시간에서 상한가에서 풀려 있는 상태고 뭐 좀 우죽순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초전도체 관련주들은 일단은 신성의 흐름과 덕성, 파워로직스 등만 일단 집중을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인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네들은 이제 거의 대항마들 이제 어, 유커 관련주들 있지 않습니까? 일단은 어찌되든 한국 화장품과 한국 제조를 우선적으로 이제 봐줘야 되겠죠. 시간 육 점 육 퍼센트를 지금 올려놓았습니다. 뭐 어차피 재료도 재료지만은 기술주로도 지금 봐줘야 될 종목 아닙니까? 음, 봐줘야 될 종목인데, 음, 시간이 육 퍼센트 좀 올린 게 조금 부담스럽죠. 그렇지만 이제 호가가 보면 좀 들쑥날쑥합니다. 여기 보면. 그래서 너무 뭐 강하게 마인드를 먹지 마시고 반드시 초전도체 관련주와 화장품 관련주들은 전체적으로 같이 어울려서 보셔야 됩니다. 하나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한국 화장품을 필두로 보고 제조도 같이 붙여놓고, 물론 꼭 제조가 아니라도 상관없어요. 짝을 엮을 애들은 뭐 세아 피엔씨 같은 종목도 나쁘죠. 시간이 오 퍼센트, 마녀공장도 시간에 사 점 팔 퍼센트, 토니모리도 시간 사 점 오 퍼센트, 코리아나도 사 점 삼 퍼센트, 뭐 다 뷰티스킨도 시간이 이 점 육 퍼센트, 다 모습 다 좋거든요. 어느 걸 엮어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일단 어, 한번 파동이 일어나고 다시, 어, 재랠리를 하는 그런 형상이라 아무래도 머리 쪽을 잡고 흔드는 것이 나쁘진 않겠죠. 만약 내일 초전도체주 관련 애들이 별로 좀 흐름이 썩 좋지가 않다 그러면 뭐 유커 관련 힘을 쓰겠죠. 호텔 신라나 신라우도 같이 놓고 봅시다. 음, 호텔 신라 시간에 일 점 일 퍼센트, 얘네들은 뭐 크게 시가는 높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신라우도 같이 놓고 두 개, 만약 호텔 신라의 흐름이 좋으면 신라우도 같이 놓고 보셔야 되겠죠. 롯데관광개발은 금요일날, 목요일날 나갔던 금요일날 승부조 있지 않습니까? 어, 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가죠. 시가 팔 퍼센트, 음, 출발해서 뭐 한 십 퍼센트 뛰게 정도는 나오는 수익권이었죠. 음, 시가가 좀 높았죠. 전일 시간에서 삼 퍼센트입니까? 뭐 이 정도로 기억하고 있었는데, 어, 이놈 또 시간에 사 퍼센트 올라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놓고 봅니다. 글로벌 텍스프리도 같이 붙여 놓으십시오. 이놈 시, 당일날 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시간에 영 점 구 퍼센트 크게 오른 건 없습니다. 같이 붙-, 붙여 놓고 보시는 거 좋겠죠. 뭐 세화 피엔씨나 글로벌 텍스프리 이렇게 같이 붙여 놓고 봐도 뭐 상관은 없겠죠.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는 뭐 어떤 걸 선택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초전도초, 어, 초전도체 관련주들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살아남자가 아마 그 관건이 될 건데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죠. 둘 다 살아남을 수가 있을 것이고 하나는 좀 희비를 타고 내려올 수도 있고 좀 복잡하게 흘러가겠죠. 그런 점을 잘 염두에 두고 생각을 좀 하면서 하셔야 됩니다. 음, 내일 한번 보죠. 전체적인 흐름. 유니캠하고 엑셈은 살아나면 뭐 달리 빼야 될 종목인데, 유니캠은 이제 뭐 분쟁 문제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종목은 제가 히스토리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들이 제가 방-, 말씀드린 날이 이 날짜였지 않습니까? 그래, 그 다음 날짜부터 보유를 하신 분이 계시다면 뭐 수익은 상당하겠죠. 그죠? 음, 상당할 텐데 혹시나 내일 또 흐름이 수급이 좀 잡혀져 주고 뭐 급등세가 일어난다면 같이 좀 달려붙어 줄 필요성은 있죠. 뭐 경영권 분쟁이나 싸움, 분쟁이 일어난 거 우리 좋아하지 않습니까? 보고 있읍시다. 엑셈은 시간에 사 점 칠 퍼센트 올라와 있는데 당일날에 지금 이십일 퍼센트로 맞췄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맞췄는데 외국인이 한 육십삼만 정도를 뭐 대거 집어넣으면서 끌어올렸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기술적으로 또 한번 봐주셔야 되거든요. 아, 오천오백 원 기준가 딱 잡고, 어, 기준가 잡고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아침 시가 좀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어, 있으니까 좀 보시면서, 어, 능동적으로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천오백 원 깨고 내려오면 가만히 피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가닉티와 큐리옥스는 기술주로 내일 볼 텐데요. 오가닉티는 시간에 어, 칠 퍼센트 정도 올라서 약간 부담스럽죠. 약간 부담스러운데 얘는 뭐 이럭저럭 이러나 저러나 연결성이 좀 많단 말이죠. 유커 관련주, 뭐 중국 관련주, 뭐 화장품 관련주 연결성이 많은데 단지 뭐 동전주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조금만 잘못 어, 손을 대버리면 이 피해가 커요. 왜냐면 호가 단위가, 호가 단위가 굉장히 촘촘하죠. 그죠? 촘촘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건 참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은 아, 조금 경력이 있는 분들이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시가가 너무 높으면 조금 조심을 하시고 한 오 퍼센트 정도 선에서 한번 어, 본다든지 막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제 예상 같으면 아침에 한번 착 밀어주고 쭉 올라가는 스타일, 예를 들면 백구십 원 한번 찍어주고 올라간다든지 이런 스타일 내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조금 이것은 순발력 있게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큐리옥스는 어차피 신규주 중에서는 현재는 좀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종목이니까, 물론 파도도 있지요. 어, 큐리옥스도 좀 봐줘야 되겠죠. 음, 이 종목도 저희, 저희들은 전일에 만 구천 원 진입해서 보유해서 당일까지 어, 삼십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먹고, 당일에도 데이로 들어가지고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제 먹은 종목이라서 뭐 수익은 잘 챙긴 고마운 종목이죠. 음, 뭐 종별로 저희들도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종별로 그 시간에 이 점 구 퍼센트 올라있는데 뭐 봐줘야 될 종목이죠. 당연히 어, 봐줘야 될 종목이고, 어, 좀 보고 계시다가 그래도 아침에 조금 등락이 심할 테니까 뭐 시가에서 진입을 보신다든지, 안 그러면 차라리 이만 삼천 원을 돌파할 때 본다든지 한 일, 이 퍼센트 더 주고 들어간다, 그런 전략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가닉티와 큐리옥스는 기술적 옆구리에 좀 끼워 놓습니다. 끼워 놓고 봅니다. 와이랩과 퓨처캠 보겠습니다. 어, 와이랩도 요 근래에 상장한 신규주 아닙니까? 당연히 좀 봐줘야 되는데 시간에 오 퍼센트 올라놨는데 이것은 조금 무리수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음, 그래서 이 종목은 조금 음, 어, 추격을 하는, 어, 조금 올라가는 매보다는 차라리 한 만 사천 원, 만 사천이면 한 삼 퍼센트대 정도 되겠군요. 만 사천 원 정도 기준가를 잡고 조금 기다렸다가 그것을 기준점으로 해서 내려가면 손대지 마시고, 어, 그것을 기준점으로 한번 움직여 보시는 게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내일 이걸 그렇게 한번 보죠. 퓨처캠은 아직은 크게 음, 뭐라 그럴까요? 어, 큰, 큰 양봉을 지금 내주고 있지는 못해요. 짜잘 짜잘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종목은 조금 음, 아직 거래량도 터지지 않은 상태라서 조금 앞을 보고 한번 하실 분이 있으시다면 관심권을 가지고 한번, 어, 잠깐 끌고 가는 매매로, 어, 스윙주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관심권에만 한 두십시오. 폴라리스 오피스 한번 보겠습니다. 음, 월요일에는 눌림 종목을 좀 하기가 좀 애매합니다만은 그래도 한번 보죠. 어, 한 오천오백 원 기준가 잡고 한번 대응을 해봅시다. 살아나면 끌고 간다. 그런 전략이 유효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신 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시간에 지금 뭐 일 점 오 퍼센트, 그건 딱 만원대죠. 얘는 딱 만원. 음, 기관들은 꾸준히 사고는 있는데 말이죠. 요 만원 기준가면 만원 기준가로 한번 해보죠. 한번 이게 툭 눌러는 줬는데 살아났군요. 음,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음, 보합 근처로 맞췄군요. 음, 이것도 아마 계속 보고 있었던 종목이라 아마 하신 분도 있을 거라고 봐요. 많은 기준가를 한번 대응을 해보고 살아나면 보유를 하자. 다음은 아이센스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센스는 시가가 조금 높아요. 음, 시간에 오 퍼센트 정도 지금 올라와 있거든요. 근데 뭐 그럴듯한 말도 나오고 있죠. 음, 아이센스 뭐 에프디에이 반전 허가 승인 뭐 이런 소리도 나오고. 근데 아직은 거래량이 구십팔만 주밖에 안 됩니다. 어, 구십팔만 주. 요즘에 제이엘케이가 조금 쉬고 있죠. 어, 금요일에도 십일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시간에 사 퍼센트 정도 빠졌군요. 제이엘케이 같은 경우에는. 동훈도 좀 쉬고 있고. 한번 봅시다. 아이센스. 음, 마침 뭐 한 오 퍼센트 되니까 한 삼만 삼천 원 기준가 딱 잡고 깨고 내려오면 가만히 보고 계시고 돌파하면 들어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이수페타시스 보겠습니다. 요즘 이수도 흐름이 좋지는 않죠. 음, 어, 시간에서 지금 사 퍼센트 빠져 있단 말이에요. 그죠? 당일날에도 이수는 지금 육 점 칠 퍼센트 빠졌단 말이에요. 음, 어찌 보면 이것이 더 나쁜 결과를 줄 수도 있고 기회를 줄 수 있는 상황이죠. 음. 지금 미 증시 쪽에서는 엔비디아가 지금, 어, 십사 퍼센트 정도 빠졌다가 칠 퍼센트 정도 지금, 어, 올라가 있는 급등한 상태란 말이죠. 과연 이것이 내일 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까? 그래서 예를 들면 내일 시가 사 퍼센트 정도 잡히면 여기를 뭐 시가, 시가를 일, 뭐 삼 퍼센트도 사 퍼센트도 오 퍼센트 일 차 타점을 잡아서 바로 여기서 음봉에서 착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틀린, 어, 틀린 거거든요.
그래서 음봉에서 쭉 미끄러져 내려오면 손을 어, 댈 수는 없어요. 이제는 어, 좀 기다려야 되니까. 그래서 내일 시가가 얼마 잡히느냐 중요할 텐데 미리 내, 매수 넣지 말고 좀 보고 계시다가 시가가 한 사 퍼센트당 오 퍼센트, 뭐 삼 퍼센트도 나쁘진 않겠죠. 문제는 어, 지금 엔비디아의 흐름이 과연 내일 바로 같이 연동이 돼 줄 수 있을깐가를 확인만 하면 되니까 말이죠. 그 외에 볼 종목 같으면 지금 계속 우리가 추적하고 있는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내일 같은 정도 좀 볼 수가 있는데, 에코프로가 지금 시간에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라서 이 종목은 좀 깝깝합니다. 인벤티지랩 같은 게서는 시간 영 점 사 퍼센트지만 이것은 언제든지 돌변을 할 수 있거든요. 기관들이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그래서 얘는 지금은 손은 안 되더라도 어, 치고 나가면 어, 계속 관심권에 두고 봐주실 만한 종목이니까 좀 관심권에 봐주시고, 어, 두산하고 두산우도 내일 조금 관심권이 나올려나 뭐 이런 것도 한번 봐주시고요. 음, 두산 로보틱스가 뭐 다음 달 공모에 나선다고 하니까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시장이 조금 음, 한 주가 이렇게 주축이 빠지면 시장이 조금 이렇게 어그적, 어그적거립니다. 그래서 매매를 조금 조심스럽게 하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너무 서둘지 마시고 좀 차분차분하게 해주시고, 사무팀들과 소대팀들은 음, 파두 같은 것은 지금 저희들이 지금 이십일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남고 이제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어, 내일 한번 더 흐름 보면서 대응을 하고, 어, 덕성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상매매로 좀 보유를 했는데 좀 애를 먹였지만은 덕성만 우리가 집중적으로 보유를 하자고 했으니까 덕성 가지고 있고, 그렇죠. 상팀들은 이렇게 가지고 있고, 파두하고, 파두는 뭐 데이로 진입해서 가지고 있으니까 한국 화장품도 수익을 잘 챙겼고, 어, 상매매로 가져온 종목이었죠. 한국 화장품. 음, 이 날짜 진입해서 삼십 퍼센트 다시 먹고 다시 이십 퍼센트, 한 오십 퍼센트 먹었죠. 근데 데이로 또 이 날짜가 지금 이십 퍼센트 먹은 거. 데이로 어, 오후장에 만 이백 원의 근처에 이제 들어가신 분들 보유를 하고 칠 퍼센트 정도 가까이 수익을 안고 있지 않습니까? 육 퍼센트죠. 육 퍼센트, 육 점 육 퍼센트 있으니까 또 시간의 흐름도 좋으니까 또 같이 보도록 하죠. 음, 일단 종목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팔월달에 휴가 기간도 끼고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하려고 하니까 최대한 좀 집중력을 잘 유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들 화이팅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